보통 루어 낚시를 하게 되면은 물고기들이 루어를 물게 됩니다. 그때 생기는 파동음, 와그작을 표현한 말입니다. 앞으로 물고기들이 와그작 와그작 소리를 낼 수 있는 재밌는 방송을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와그작.
우선 고무 싱커 15를 장착을 합니다. 그리고 에기 한 마리를 장착을 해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와그작을 진행하게 된 박종현이라고 합니다.
와그작. 와그작.
제 인생 첫 방송이니만큼 많이 긴장되고 설레는데요. 여러분들과 재밌는 낚시를 즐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진행하게 된 낚시는 갑오징어 낚시입니다. 제가 낚시를 하게 되면서 알게 되는 점, 그리고 제가 알고 있는 점을 여러분들께 자세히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사용하고 있는 태클은 팀런 5.6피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팀런대를 사용하고 있는 이유는 초리대 부분이 부드럽기 때문에 입질 파악에 용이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3000번 스피닝 릴을 사용하며 0.6호 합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채비는 기성품 채비를 사용하고 있으며 에기 두 마리를 연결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봉돌은 15호 봉돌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와그작. 와그작. 와그작.
바이트. 네, 우선 바닥을 찍고 난 후 스테이 상태에서 물어줬습니다. 오씨, 문어야. 나오라는 갑오징어는 나오지 않고 문어가 나왔습니다. 제가 바닥을 찍다 보니 갑오징어 대신 문어가 나왔습니다. 이런 일은 비일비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문어를 잡는 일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 녀석은 크지 않기 때문에 놓아주도록 하겠습니다. 풍경이 너무 이쁘네요. 햇빛도 너무 좋고요. 낚시하기 딱 좋은 날입니다. 선장님께서 한 마리라도 안 나오면 바로바로 포인트를 이동해 주시네요. 굉장히 좋은 배입니다.
자, 조금 앞으로 가겠습니다. 낚싯대 방향.
신기항에서 출발한 30분 정도 걸려 도착한 이곳은 연도 앞인데요. 갑오징어 낚시를 하기 좋은 최적의 필드로서 여러분들께서도 즐길 수 있는 낚시터입니다. 오, 빠졌다. 아, 보십시오. 바닥에 바늘이 걸려서 바늘이 휘었습니다. 보시면 바늘이 이렇게 펴진 경우에는 갑오징어 낚시를 하다가 허챔질이 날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럴 때는 바늘을 다시 오므려서 사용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바늘을 원래 모양대로 펴주셔야 정확한 훅 세트을 할 수 있습니다. 어우, 묵직한데요. 갑오징어일지 문어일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올려보면 알게 되겠죠? 네, 오늘 저의 첫 갑오징어입니다. 바닥 쪽에서 탐색을 하던 도중 묵직한 느낌을 받아서 챔질을 해서 올렸는데요. 예상외로 사이즈가 너무 큽니다. 오늘 잘 될 것 같은 날입니다. 오늘의 두 번째 갑오징어입니다. 아, 이 녀석 성격이 엄청난데요. 계속 물을 뿜어대고 먹물을 뿜어대고 있습니다. 아, 그래도 행복한 먹물입니다. 선상 갑오징어 낚시는 바닥 탐색이 가장 중요합니다. 바닥을 읽지 못하면 갑오징어 낚시를 하실 수가 없습니다. 조류가 흐르는 날에는 조류에 따라서 에기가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연출하지만, 조류가 흐르지 않는 날에는 호핑 액션을 통해서 에기의 생동감 있는 연출감을 주어야 합니다. 와, 먹물 자국 한번 보십시오. 역시 갑오징어 시즌은 시즌인가 봅니다. 아, 선장님, 오늘 첫 촬영이라서 갑오징어 엄청 기대하고 있는데 오늘 좀 낚시가 많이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근데 오늘 뭐 저도 저기 외만 쪽 잘 나올 줄 알고 갔는데 저기 외만에 파도가 들어가지고 그 너울 때문에 고기들이 그 입질이 굉장히 약해요.
네.
그래가지고 지금 내만 하려고 들어왔는데 외만을 한 4시간 정도 지금 두드러고 어쩔 수 없이 지금 내만으로 다시 들어왔는데 뭐 이제 좀 오후에는 내만 기대를 해볼 만할 것 같습니다. 한번 해보시게요.
아, 네. 그럼 오후에는 제가 좀 더 분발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아, 그리고 질문이 한 가지 더 있는데, 혹시 갑오징어 시즌은 여수에서는 몇 월까지 진행이 될까요?
갑오징어가 지금 한참 시즌 이제 시작해가지고 1월 초까지 뭐 좀 늦게 하는 경우는 1월 중순까지도 연결됩니다.
아, 1월 중순까지 되는군요.
예, 예.
아, 엄청 늦게까지 할 수 있다는 말이네요. 그럼 혹시 선장님만의 갑오징어 추천하는 채비가 있으시다면 어떤 걸까요?
날씨가 이제 좋은 날 같은 경우는 아침에는 핑크색 계통하고 약간 붉은색 계통이 잘 듣고요. 그다음에 이제 정오 햇빛이 좀 많이 나면은 청색 계통. 그다음에 이제 약간 흐린 날 같은 경우는 보통 뭐 저기 임연수 고기 색상이라든지 아니면 약간 밝은 핑크색 정도 아니면 약간 어두운 핑크색, 그러니까 날씨에 따라서 약간 틀리기 때문에 종류별로 한 서너 가지씩 준비해갖고 오는 게 제일 제가 봤을 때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옆에 잘 낚는 사람들 채비가 어떤 건지 보고 조금 따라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긴 합니다.
아, 네, 선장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
그 채비대로 해서 오후에는 제가 많이 잡을 수 있도록 도전해 보겠습니다.
그렇게 하시게요. 예.
아, 선장님이 파란색을 쓰라고? 그럼 파란색을 써야지. 피디님! 왔습니다, 왔습니다. 드디어 왔습니다. 선장님이 알려주신 파란색 에기로 한수했습니다. 자, 한 마리 추가요. 우씨. 오이구야. 우씨. 와. 오늘의 다섯 번째 갑오징어 잡았습니다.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지금 먹물을 다 뒤집어 썼는데도 굉장히 좋네요. 역시 손맛은 갑오징어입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오전에 비해서는 갑오징어가 많이 낚이고 있습니다. 행운의 여신은 제 편으로 돌아서고 있는 것 같습니다. 조금 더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한 마리 왔습니다. 아, 씨알 좋은데요 이번에. 아, 성격 고약합니다 갑오징어. 쭈꾸미가 달린 에기를 물고 온 갑오징어입니다. 아, 이 녀석 쉴 새 없이 달려들다가 겁도 없이 낚아챘습니다. 아, 오늘 잡은 녀석 중에 제일 귀여운 사이즈입니다. 자, 갑오징어 한 마리 추가입니다. 네, 지금 오후 낚시를 시작하고 있는 곳은 여수 송도입니다. 수심은 약 11m 정도인데 오전에 했던 곳보다는 활성도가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또 한 마리가 온대요. 뭐야? 아, 오징어 다리만 붙어 있습니다. 제가 너무 세게 챔질을 한 것 같습니다. 아, 아쉽게 한 마리가 도망갔습니다. 바닥을 공략하다 보니까 바닥 걸림이 상당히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방금도 걸렸다가 억지로 뜯어냈습니다.
보시게 되면 바닥에 걸릴 시 에기 바늘이 이렇게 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바늘을 빨리 펴야지. 아, 원래 것처럼 됐네. 와그작. 오, 씨, 문어야. 철수까지 길면 1시간, 짧으면 30분 정도 남았는데요. 철수 전까지 꼭 한 마리 손맛 보고 싶습니다. 와그작, 와그작, 와그작. 우샤, 우쉬. 네, 엄청난 사이즈의 갑오징어를 방금 올렸습니다. 아, 이 녀석은 제가 오늘 잡은 것 중에 제일 큰 사이즈입니다. 한번 보시겠습니까? 성격도 안 좋습니다. 와, 이 포악한 성격을 가진 제일 큰 녀석입니다. 오늘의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낚시를 하고 있지만 전체적으로 조과가 크게 좋지는 않습니다. 제일 앞쪽에 계신 현지 고수분께 여쭤본 결과 오늘 물색이 약간 별로라고 합니다. 오늘 같은 날은 갑오징어가 잘 잡히지 않는다고 하시네요. 오늘 제가 첫 촬영이라서 마음의 심적 부담과 그리고 손이 계속 떨리는 바람에 오늘 크게 마리수를 저는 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차차 방송이 익숙해질 때쯤이면 제 페이스를 찾고 제가 할 수 있는 낚시를 진정으로 즐길 수 있는 그런 낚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즐겁고 재미있는 방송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와그작이었습니다.